배우 유연석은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연기력과 다재다능함으로 주목받는 인물이다. 그는 2003년 영화 올드보이에서 이호진의 아역으로 데뷔하며 첫 발을 내디뎠고, 이후 드라마와 영화, 연극, 뮤지컬까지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독보적인 커리어를 쌓아왔다. 그의 연기는 장르를 불문하고 캐릭터의 본질을 꿰뚫는 깊이 있는 표현으로 관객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유연석은 악역부터 선한 캐릭터까지 그야말로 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자랑한다. 초기에는 영화 늑대소년에서 박보영을 괴롭히는 지태 역과 같은 악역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는 악역을 통해서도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정을 전달하고 싶다 고 언급하며 단순한 악을 넘어선 입체적인 연기를 선보였다. 이후 드라마 응답하라 1994에서 칠봉이로 분해 훈훈한 야구선수의 이미지를 완벽히 소화하며 대중에게 더 가까이 다가갔다. 이 작품은 그의 연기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고, 차가운 악역 이미지를 벗어나 따뜻하고 인간적인 매력을 발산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다. 특히 드라마 낭만닥터 김사부 시리즈에서 강동주로 열연하며 캐릭터의 성장 스토리를 세밀하게 그려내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다. 영화계에서도 유연석의 도전은 멈추지 않았다. 건축학개론, 뷰티 인사이드, 강철비 2등에서 조연과 주연을 오가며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해냈다. 특히 뷰티 인사이드에서는 한 인물을 표현하는 여러 배우들 사이에서 연결고리 역할을 훌륭히 해냈다는 평가를 받았다. 그의 재능은 스크린과 브라운관에만 머물지 않았다. 유연석은 뮤지컬 헤드윅, 젠틀맨스 가이드, 사랑과 살인편 등에서도 놀라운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보여주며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무대 위에서 그는 배우로서의 새로운 면모를 선보이며 연기 외의 예술적 역량까지 증명했다. 또한 연극 무대에서도 그는 깊이 있는 연기로 평가받으며 배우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했다. 그의 연극 무대 경험은 영화와 드라마에서 캐릭터를 보다 입체적으로 표현하는 데 큰 영향을 주었다고 한다. 유연석의 연기력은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리즈에서 소아외과 의사 안정원 역으로 따뜻하고 배려심 깊은 이미지를 선보이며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큰 사랑을 받았다. 이 드라마는 유연석의 인간적인 매력을 한껏 끌어올린 작품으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했다. 또한 넷플릭스 드라마 수리남에서는 마약상의 변호사라는 강렬한 악역을 맡아 또 한 번의 연기 변신을 선보였다. 그는 선과 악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배우로서의 가능성을 증명하며 국내외 팬들에게 연기 스펙트럼의 넓이를 인식시켰다. 유연석은 다수의 연기상과 공로상을 수상하며 배우로서의 성과를 인정받았다. 응답하라 1994로 스타덤에 오른 이후 낭만닥터 김사부와 미스터 션샤인 등에서 연이어 호평을 받으며 주요 시상식에서 남우주연상, 베스트 커플상 등을 수상했다. 특히 그는 캐릭터를 깊이 연구하고 몰입하는 것으로 유명하며 작품마다 관객들에게 진한 여운을 남긴다. 유연석은 단순히 연기로 성공한 배우가 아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가치 있게 살고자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다. 그는 봉사활동과 유기견 보호에도 꾸준히 참여하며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려는 모습을 보였다. 또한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 여기며 그들을 위한 이벤트와 팬미팅에서 항상 진심을 담은 모습을 보여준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배우는 관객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하는 사람이다. 작품 속에서 내가 맡은 역할을 통해 누군가의 삶에 작은 위안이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다고 밝혔다. 유연석드디어 이사한 500억 펜트하우스 최초 공개. 배우 유연석이 서울 중심부에 위치한 500억 원대 초호화 펜트하우스로 이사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답게 그의 새 거주지는 뛰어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결합된 고급스러운 공간으로 그의 성공적인 커리어와 남다른 감각을 그대로 담아냈다. 유연석은 펜트하우스를 통해 개인적인 휴식과 창작의 영감을 얻고자 한다고 밝혔으며 팬들에게 그가 어떤 환경에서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고 있는지 직접 공개하며 큰 관심을 끌고 있다. 꿈의 공간, 펜트하우스의 독창적인 내부. 유연석의 새 펜트하우스는 서울 최고의 랜드마크 건물 최상층에 자리 잡고 있다. 총 면적 약 400평으로 넓은 공간을 자랑하며 내부는 세계적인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설계한 모던한 스타일로 꾸며졌다. 거실은 약 10m 높이의 층고와 천장부터 바닥까지 이어지는 통유리창으로 채광과 개방감을 극대화했다. 통유리를 통해 보이는 서울의 파노라마 뷰는 낮에는 화창한 도시의 활기를, 밤에는 화려한 야경을 선사한다. 거실 옆에는 유연석이 손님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개인 라운지와 와인바가 자리 잡고 있다. 라운지 한편에 마련된 개인 영화관은 영화배우로서 그의 직업적 영감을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다. 그는 이곳에서 가장 좋아하는 점은 조용히 영화나 드라마를 감상하며 새로운 캐릭터에 대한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다는 것이다 라고 말했다. 최첨단 스마트 홈 시스템. 500억 원대 펜트하우스에는 최신 스마트홈 기술이 적용되어 있다. 모든 조명, 커튼, 온도 조절 시스템은 스마트폰이나 음성 명령으로 작동 가능하며 사용자의 생활 패턴을 학습해 자동으로 최적화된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커튼이 자동으로 열리고 저녁에는 조도가 낮아져 편안한 분위기를 제공한다. 주방에는 최첨단 주방기기가 설치되어 있어 유연석이 바쁜 스케줄 중에도 간단한 요리를 즐길 수 있다. 또한 개인 전용 엘리베이터와 보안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 프라이버시를 철저히 보호한다. 건물 내 입주민만이 이용할 수 있는 전용 피트니스 센터와 실내 수영장은 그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돕는다.
특히 펜트하우스 내 옥상 정원은 도심 속에서도 자연을 느낄 수 있는 휴식 공간으로 설계되어 있다. 그는 여기에서 책을 읽거나 반려견 리타와 산책하며 평온함을 찾는다 고 전했다. 유연석의 삶을 담아낸 공간. 유연석은 이번 펜트하우스가 단순히 거주 공간을 넘어 그의 가치관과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하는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고 강조했다. 그는 이곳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구상하고 연기 활동에 필요한 영감을 얻으며 개인적인 휴식을 취할 예정이다. 또한 그는 SNS를 통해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이렇게 멋진 공간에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었다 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팬들과 함께한 라이브 방송에서는 이 공간은 제가 그동안의 노력으로 얻은 소중한 결실이다. 이곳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더 나은 연기로 여러분께 보답하겠다 며 앞으로의 포부를 밝혔다. 방송에서 유연석은 자신의 최애 공간으로 거실 옆 서재를 꼽으며 조용히 앉아 대본을 읽거나 촬영을 준비하는 데 최적의 장소라고 소개했다. 유연석은 펜트하우스를 통해 친구들과 가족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다는 뜻을 밝혔다. 그는 많은 분들이 제게 힘을 주셨고 이 공간은 그분들과 추억을 나누는 장소가 될 것이다 라고 전했다. 특히 그가 직접 설계한 주방과 다이닝 공간은 그의 요리 실력을 발휘하기 위한 특별한 장소다. 과거 방송에서 그의 요리 실력이 공개된 바 있으며 여기에서 친구들과 함께 요리하며 시간을 보내는 게 큰 즐거움이 될 것 같다 고 말했다. 유연석의 펜트하우스는 그의 성취와 예술적 감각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공간으로 많은 팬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그는 앞으로 이 공간에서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갈 계획이며 새로운 연기 도전을 준비하고 있다. 그는 이 공간에서 제가 상상하는 모든 것들을 실현해 나가고 싶다 고 포부를 밝혔다. 유연석이 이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펼칠 다음 이야기가 더욱 기대되며 그의 성공적인 행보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줄 것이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최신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